네, 안녕하세요. 민굴입니다. 오늘의 방송은 랜덤 세나 배틀. 옆에 친구가 있어요.
안녕.
시작 컷 이 번.
이 번, 이 번,
외워놔라. 적어놔.
링.
<laughs>
이 번 적어 넣을게요. 어디 보자, 메시지. 어, 여기 있다.
그냥 적어. 그냥 이 적고 그 다음에 뛰어.
자, 이,
자, 다음은 십.
십, 어이, 적었어.
다음은 십육.
십육, 다음.
아, 뭔가 십육 불길한데.
삼 번, 다음.
삼. 마지막.
두두두두.
마지막 아닌가? 다섯 번째 맞지? 팔.
네, 팔.
이 블랙로즈.
십 번입니다.
이 번. 잠만. 아, 블랙로즈 아니구나. 일단 이 번 비담 적어놔라.
네.
이 번 옆에 비담.
잠시만요. 이, 다음, 다음.
십 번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블랙로즈.
오, 오,
그냥 글만 적어놔도 되겠다.
오, 다음.
십육 번이 키키.
피, 다음.
키키인가?
다음, 다음.
<laughs> 삼 번이 벨론즈.
네, 원, 그, 다음.
벨론즈인데 리나 팔 번이.
다음 적어줍니다.
자, 비담. 비담 이 번.
블랙로즈입니다.
블랙로즈.
피키입니다.
키키.
밸런스입니다.
벨론즈. 리나.
미나입니다.
이렇게 해서 결투장에 가볼 겁니다. 블랙로즈 레벨이 키우다 말아서 이십육인데 그래도 괜찮겠죠? 자, 이래서 이래서 삼 승을 하면 제가 이기는 거고요. 이 승을 하면 애가 이기는 건데, 어, 내기를 먹을까?
음, 음, 전신사주기.
콜. 안 돼. 내 돈이 없는데 다음에 사자.
<laughs> 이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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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이겨라.
이런, 잠만. 내가 삼 승해야 네가 진다니까.
좋다.
내가 지면 네가 이기는 거야. 야, 하필 삼 렙이나 왜 이러냐? 왜 이러냐? 아, 극혐이다. 나이스. 일단, 일단, 일단 애 보내고. 애 이름 뭐더라? 발수. 발수. 안돼, 영생을 보내다니. 아니, 두 명을 바꿨어.
자, 민구님, 민구님, 형님이 이기면 되는 거죠?
음, 음, 음. 아, 이기면 내가 이기는 거야.
아니, 이거는 두 번 이기면 제가 이기는 거죠?
두 번, 아니, 그, 내가 세 번, 그, 내가, 두 번, 두 번 이상 못 이기면 네가 이기는 거고, 일단 내가 세 판 지면 네가 이기는 거라고.
네. 네. 이상해서 이독한도 있어. 이 판 세 번. 그래서 근데 꽤 약 간식을 먹을 수 있어.
일단 당연하지.
에이?
아, 저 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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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, 어, 놈. 방금 뭔가 들렸지만 기분 탓이야. 나이스, 린 죽어라. 나이스, 간여포. 아, 망령. 아, 간통. 아, 간통 같은.
좋았어! 좋았어!
뭐라고? 일단 다 먹여줄래? 여포가 멋지게 피바람이다를 딱 꽂으면서
귀 안 걱정돼.
예, 알아. 제, 제 대신 그거 뺐는데 안 돼. 망했다. 망했다. 흑풍창을 딱 멋지게 꽂아주면서 이백 데미지 간통. 아, 반격이라네. 나이스. 한 명 뒤졌고. 정말 멋지. 제발 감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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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전. 어, 이겼다!
안 돼!
자, 일단 일 승, 일 승 연패.
이제 한 번 남았어. 예.
세임이다. 아, 왜 하필 코스트림 됐느냐.
힘내, 힘내.
근데 푸키는, 푸키는 왜, 왜, 왜 있는 거지, 내 팀에?
영웅 리카를 발라주세요.
아, 잠만. 망함. 그, 제발 세임부터 끝내야 되는데, 쟤 레벨 사십이야.
알고 있어.
극혐이다. 아, 극혐이다, 세임. 아, 이 또, 제재가 딱 들어오고. 흩날려라, 좋아하는, 아. 죄송합니다, 에이스 형님. 오케이, 자, 수준 당연히 딱 들어가지고. 나이스, 이겼다. 안 돼, 용분. 아, 용분. 아, 발사. 두 번째 판 내가 이겼고요. 자, 님, 님, 여기서 제가 이기면 님이 간식 사야 돼요.
음. 안 돼. 죄송해요, 민구님. <laughs>
<laughs> 넌, 넌 뒤졌다. 오래 간식 쏜다.
어, 형님.
<laughs>
어이.
아, 뭔가, 뭔가 지, 지각인데.
한 번, 한 번이 없어요.
아니야. 아, 지각. 아, 아, 극혐. 여포에다가 리에다가 세라에다가 비담초돈. 아, 극혐. 극혐 되기라. 바람이나 맞아라. 이런 쓰레 빠르라. 아, 반격.
더.
이런 식 관통됨이다. 아, 아, 보호. 아, 아, 그 시간 주작?
이건 뭐임?
아, 왜 하필 지금 쓰지? 아, 그래.
나, 나,
그래, 일단 리를 죽이기 위해서 시간 주작이. 주작이 중요해. 이거, 이거. 에바임. 빰빰빰빰. 비바람이다. 나이스. 세 명 뒤지고, 아, 두 명 뒤지고. 야, 우리 여포 더블 킬을 했죠. 자, 주격이 들어가면서 트리플 킬.
나 졌네.
아, 아, 극혐 크리링. 크리링 극혐 데스. 아,
그래, 너 믿을게.
응, 크리링 제가.
근데, 아, 크리링 또.
리가 십만 공이나 패도 멸악권을 쓰기 전에 죽었기 때문에 개이득이고요.
자, 약속은 없던 걸로.
이런 쓰레기 같은.
약속은 없던 걸로.
님 장난하세요?
어.
이런 쓰레기 같은 놈.
약속은 없던 걸로.
이게
어쨌든 약속 없던 걸로. 난 분명히 말했다. 약속 없던 걸로.
이런 쓰레기 같은. 푸키의 승리.
아, 간식 사야 되네.
그럼 한 판 봐드릴까요?
네.
아, 이러다가 나 지면 지면 큰일 나는데. 어, 괜찮아. 어, 이겼다. 이건 무조건 이겼네. 이건 무조건 이겼네.
개복금인데?
이겼죠?
어, 나짐. 근데, 이런 식만 주세요. 이런 식만 제발.
이거 보는 사람이 일곱 명밖에 없다. <laughs>
저도, 나니 그래.
이거 보는 사람이 일곱 명밖에 없어.
어,
미안한데.
고장하니.
개소리 하지 마. 간식 쏜다고 고자가 되지 마. 나이스. 한 명 남았죠? 응, 잘가.
아, 자, 약속 없던 걸로.
아, 아, 친구야.
바이.
그럼 다섯 판 이겨볼게. 한 번 봐줄게. 이 대 이다. 됐지? 여기서 나 지면 망하는 거임. 여기서 나 이기면 이것도 올라가면서 내 네가 간식 싸야 되고 이건 마지막으로 봐준 건데 적팀이 네 명이다. 게이드.
아,
아, 근데
쓰레빠네.
아, 스님. 아, 스님. 스님? 스님 제발 이 판만 져주. 스님이 스님이
아, 쓰레.
나이스 마공리. 마공리 한 번에 뒤졌고요. 재사용 시간 애들 거의 애들 니아 시간 주작 때문에 거의 턴 버프 턴이 다 없어져서 한방. 아, 애는 아직 좀 남아있네요. 아, 니아도 아직 피해내야지. 아, 시간 주작이 역으로 들어와 스파이크 사망.
잘 가. 잘가 한탄가 정말 고마웠어. 난 이제 간식 사야 돼.
안돼, 감전.
좋았어.
나이스 사신이 사신이 강림하였습니다.
다음에.
바리스타는 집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. 어, 아니야. 아니야.
왜, 왜 아니야.
이런, 이런 쓰레기 같은 놈 약속은 지켜야지.
그래, 그래.
전투장 다섯 번 승리. 후.
아니, 아니.
마지막으로 푸키를 보면서.